자, 십이월 십구일 말라기 삼 장 십삼 절로 사 장 육 절 말씀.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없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clears throat> 자, 심판과 구원의 날. 마지막 여섯 번째 논쟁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소용없다고 말하는 백성에게 하나님은 악인이 심판받고 의인이 구원과 영광을 받는 여호와의 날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귀 기울여 듣고 주의 깊게 보시는 분입니다. 우리 말과 행위를 정확히 아시며 자기 백성의 이름을 기념책, 즉 기억의 책에 기록하십니다. 지금은 희미하고 별 차이가 없는 듯해도 하나님을 섬기는 의인과 그렇지 않은 악인을 구별할 날이 반드시 옵니다. 그날에 하나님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을 특별한 소유로 삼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라는 이름은 믿음으로 살기로 선택하고 결단하는 의인들의 몫이 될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에게 공의로운 해가 치료하는 광선을 비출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불의한 세상에서 입은 상처를 깨끗하게 회복하고 송아지가 외양간에서 나와 마음껏 뛰놀듯 그들을 괴롭히던 어둠의 세력과 모든 고통으로부터 자유를 얻을 것입니다. 반면 악인은 용광로 불길에 지푸라기처럼 살라지고 뛰노는 의인의 발바닥에 재처럼 밟힐 것입니다. 장차 다가올 여호와의 날은 오늘 우리가 어디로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알려주는 길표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보내시면 그가 백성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하나님의 마음도 그들에게로 돌이키게 하여 관계의 회복을 가져올 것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맺으신 언약 관계의 회복입니다. 엘리야가 오리라는 예언은 침례 요한을 통해서 성취되었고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여호와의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언약의 말씀을 기억하고 날마다 마음을 조율하여 하나님께 맞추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현세적 복을 탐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무 유익이 없다고 떠벌립니다. 악한 자들은 더욱 번성, 번창하니 회개하고 겸손히 행동해봤자 아무 유익이 없다는 말로 대중을 선동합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합니다. 선악이 혼재하는 현실에서 뚜렷한 결과가 보이지 않는 믿음은 별 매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때 가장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선한 섭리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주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기억하여 여호와의 날을 반갑게 맞이하게 하소서.
말라기의 독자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한 회의감을 아주 많이 느끼고 있었고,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는 그냥 잘 살기 위해서 어, 모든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을 해서 어, 거짓말도 하고, 예, 사기도 치고, 어, 허세도 부리고, 뭐 그렇게 해서 잘 먹고 잘 사는 쪽으로 어, 삶의 방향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 안 계시다에 대한 부분은 인간의 입장에서는 고난을 좀 당해봐야 인간의 힘으로 정말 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그렇게 돼야만, 그런 지경에 처해야만 비로소 하나님을 찾는다면 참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평상시에도 항상 인정하고 어, 그래서 그분의 섭리에 따라서 늘 감사하며 겸손하게 살 수 있다면 그게 참 은혜인데, 이게 믿음이라는 게 그렇게 생기지 않죠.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것이 헛된 것이다. 어, 뭐 불신자들, 무신론자들은 어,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아주 업신여기거나 무시하거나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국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짜 믿음 말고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혈통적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정말 열방 중에서 어, 하나님을 신뢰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모든 이방인들도 어, 내가 사랑하고 구원한다. 결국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원래 혈통적으로 맨 처음 언약을 받았던 이스라엘이 버림받고 어, 그야말로 이방 민족들 중에서 하나님을 정말 믿는 사람들이 예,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돼서 음, 하나님과 함께 나중에 보좌에 앉아서 세상을 심판하게 될 것이다. 만민을 심판하게 하실 것이다. <laughs> 이런 예언을 말라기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종말에 대한 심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의인들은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심판할 것이다. 언제? 여호와의 날에. 예, 여호와의 날을 이제 심판의 날, 저지먼트 데이라고 하죠.
여호와의 날은 정말 용광로의 불처럼 뜨겁게 임하게 될 것이고, 그날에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그렇게 말하면서 아주 악한 말을 일삼았던 자들이 그냥 완전히 지푸라기처럼 불살라질 거다 말씀하십니다. 뿌리와 가지조차 남김없이 싹 쓸어 버려질 것이다. 예, 그렇게 말라기는 아주 무섭고 혹독한 예언을 하고 있어요. 그 비아냥거리던 입을 다물게 하실 거고, 그야말로 어, 정말 그 악한 시대를 살기 위해서 힘들고 어렵게, 그리고 살다 보니 상처받고 그리고 다치고 이랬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쏴주셔서 어, 다 싹 나와가지고 마치 외양간을 나온 송아지처럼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그렇게 예, 나올 것이다. 아, 아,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그런 심판이 오기 전에 회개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임하기 전에 율법을 기억해라. 은혜로 구원을 주시고 언약을 맺었던 순간을 상기해라. 그래서 율법이 명령했던 공의와 인애를 실천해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법은 바로 이겁니다. 공의와 인애, 공의와 사랑. 예. 사랑이 없는 나라가 지옥이고요. 사랑이 있는 나라가 천국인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오심, 예수님이 오심을 통해서 아, 크고 두려운 여호와의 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기 좀 신학적으로 이제 해석이 좀 필요한데, 여하튼 예수님의 오심으로 이제 죽음의 권세가 권세가 없어졌잖아요. 구원의 날이 이제 가까워 온 거죠. 완성될 날이. 그렇기 때문에 그날이 오고 있다라는 이 말라기의 예언은 종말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경고의 말씀, 그리고 심판의 말씀, 그리고 마지막 구원 요청의 말씀이 됩니다. 말라기의 마지막 단락, 오늘 말씀 속에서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날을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믿는 사람들은 심판의 날은 구원의 날이고 파티하는 날이고, 믿지 않는 사람들, 악한 사람들은 결국 그날은 멸망의 날이 되겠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인생을 다 레코딩 해가지고 다 잘 기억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기억력을 무시하시면 안 돼요.